마인드 스케치. 다이아몬드가 최고의 가치를 지닌 보석으로 평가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랜 시간 땅속에서 썩어 만들어지는 다른 광물들과 달리 다이아몬드는 아주 높은 온도의 힘을 받아 만들어진 순수한 탄소 결정체이기 때문이죠. 뜨거운 열과 수많은 마찰을 통해 만들어지는 보석. 다이아몬드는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했기 때문에 그 가치가 더해집니다. 다이아몬드처럼 빛나고 가치 있는 삶 또한 사실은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한 결정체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스케치 이승희입니다. 이승희와 함께하는 마인드 스케치 첫 곡은 로이킴의 봄봄봄 들으셨습니다. 네, 오늘도 마인드 스케치와 함께 행복한 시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마인드 스케치 1부 마인드 테라피죠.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으로 우리들의 소소한 일상과 고민을 이야기해 봅니다. 그리고 마인드 강의를 들으면서 함께 소통하는 시간, 오늘 인천 마인드팀, 마인드 연구소팀 이영미 강사님, 그리고 게스트 표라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새학기라 두 분도 다 바쁘셨죠?
네, 아무래도.
네.
네, 바쁘게 보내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강사님, 이번 주에 아들 입학식 다녀오셨다고 하셨어요.
오,
네. <laughs>
좀 기분이 어떠셨어요?
네, 저 두 번째 입학인데도 좀 굉장히 좀 설레는 마음이 좀 들었어요.
아, 둘째군요.
둘째였구나.
네.
네.
그래서 좀 아이가 적응을 잘 할 수 있을지 걱정을 했는데, 괜한 걱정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너무나 잘하고 있군요.
굉장히, 네.
네, 저도 아이들 초등학교 입학 때가 기억나네요. 이렇게 교문 앞에 부모님들을 이제 꽉 찼더라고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저도 아이가 잘 적응할까? 이제 낯설다고 울지는 않을까 이제 걱정 많이 했었는데, 정말 잘 지내더라고요.
걱정되죠.
네.
네.
저 어렸을 때랑은 저희 좀 다른 풍경이 많죠. 네.
맞아요.
저는 이제 시골이라 그런지 학교 끝나면 알아서 집에 가고 부모님들은 뭐 일하시느라 학교에 참여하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
음, 맞아요.
네, 요즘은 하원길에도 굉장히 많은 부모님들이 나와 계시고요.
맞아요.
학부모 참여 수업과 또 총회에도 많은 학부모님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애들 등교시키고 나서 엄마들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카페 같은 데 가면 엄마들 되게 북적북적한 거 아세요?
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엄마들이 이제 정보 공유하고 이제 아이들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음,
그거 보면서 되게 좀 문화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아, 네.
네.
일부러 약속하지 않아도 소모임이 매일매일 만들어지네요.
음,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우리 아이들의 정보도 나누고 또 많은 정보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내가 아니면 혹은 자녀가 학교나 직장 등 새로운 단계에 발을 내딛는 시기가 바로 3월이잖아요. 네.
네.
새로 시작하는 많은 분들 그곳에서 자립할 수 있도록 마인드 스케치가 믿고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마인드 스케치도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보고요. 유라 씨 사연 읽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두 아이를 키우는 주부입니다. 제겐 지금 말 못할 고민이 있습니다. 바로 남편 때문인데요. 저희 남편은 신혼 때부터 한 직장을 진득하게 다니지 못하고 여기 찔러보고 저기 찔러보다가 조금만 힘들면 그만둬버립니다. 그렇다 보니 경제적으로 쪼들릴 때가 많아요. 거기다 일을 한다고 해도 월급을 잘 갖다 주지 않습니다. 월급으로 주식 투자를 하질 않나, 다단계 가입비로 써버리질 않나, 번 돈을 무조건 한 방에 투자해버려요. 그리고는 지금은 힘들지만 조금만 기다리라고 합니다. 곧 대박 난다고요. 제발 정상적으로 일해서 번 돈으로 평범하게 살고 싶은데 남편은 힘들게 벌어서 쉽게 불릴 수 있다는 착각 속에 빠져 삽니다. 투자도 제가 보기엔 가능성이 없는 곳에만 해대길래 말리다가 싸움만 나서 전 집에서 입을 닫아버렸습니다. 전달부터 생활고가 너무 심해져서 아이들 학교 가 있는 동안 집 앞 편의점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생활이 어려워서 일을 시작했는데도 남편은 조금만 기다리라는 말만 하지 아직도 심각성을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있는 돈을 썼지만 이러다 없는 돈까지 끌어써서 빚까지 질까봐 겁이 납니다. 조금이라도 남편의 마인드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남편과 같이 들으려고 합니다. 강사님 부탁드려요.
네, 일명 한탕주의라고 해야 하나요?
아휴, 네.
남편분 가치관 때문에 아내분이 생활을 이끌어 나가시는 주부로서 너무나 많이 어렵겠어요.
네, 누구나 이제 가족에게 조금 더 많은 것을 해주길 원하지만 모두가 그런 길로 가지는 않죠.
그렇죠. 맞아요. 근데 가족들을 좀 더 넉넉하게 해주려고 하는 마음도 있겠지만 먼저 자신의 문제점은 정확하게 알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오늘 두 분이 같이 들으신다고 하니 강사님 오늘 아내분께 또 힘이 되고 남편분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강연 부탁드립니다.
네, 요즘 경기 침체라는 기사도 많이 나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경기 침체로 좀 어려우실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연 주신 분처럼 많은 분들이 외벌이로는 먹고 살기 힘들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쵸. 아이들이 커갈수록 교육비나 이제 학비에 대한 부담도 커지고요.
맞아요. 요즘 빚만 없으면 왜 부자라고 하잖아요. 근데
네.
네.
대출이 이자나 뭐 통신비, 물가도 올라서 이런 생활비에 대한 부담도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네, 또 비단 현재뿐 아니라 100세 시대를 맞이해서 노후 대비를 하려고 경제적인 여유를 갖춰야 한다는 분들도 많고요.
네. 음.
그래서 맞벌이뿐 아니라 투잡, 쓰리잡 등 두세 개의 일을 병행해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세 가지의 일을 하면서 돈을 번다는 게 사실 시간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쉽지 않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큰 노력 없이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으로 이분처럼 어딘가에 투자, 특히 주식에 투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고. 네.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지난해 개인 주식 투자자가 489만여 명인데 15세 이상 전체 경제활동 인구 약 4,360만 명 중 11%로 나타났습니다.
네. 11%면 엄청 높은 거네요.
네, 노동력이 있는 국민 10명 중 1명꼴인
네.
아유,
거죠.
네.
맞네요.
네.
네, 특히 40대의 주식 투자자가 142만 명, 전체 실질주주 중 약 30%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음. 아, 40대요.
네, 통상 자녀를 학교에 보내고 또 학원비 등 지출이 본격적으로 많아지는 시기인 이때 일확천금을 꿈꾸며 로또 등 각종 복권을 지나치게 구입하는 사례가 많고 또 요즘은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가상화폐 투자, 아예 도박으로 돈을 벌겠다는 생각으로 경마장이나 강원랜드로 향하기도 합니다.
음. 네. 음. 네네.
아이고,
아이고.
네, 심할 경우 또 인터넷 불법 도박이나 해외 원정 도박에 빠지는
네.
음.
경우도 있죠.
요즘은 인터넷으로 그 스포츠 베팅이나 뭐 온라인 게임 도박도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너무 접근성이 좋잖아요. 너무 쉽고.
네, 맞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도박은 위험한 것을 알지만 주식 투자나 가상화폐 투자는 불법도 아니고 그건 재테크지 뭐가 나빠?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음.
하지만 본질을 따져보면 불법 도박, 가상화폐, 또 주식, 로또 등 전부 일확천금의 기회를 노리는 거거든요. 대박, 한 방에 집착하면서 자신의 노력과 별개로 경제적 어려움을 한 번에 역전하려는 한탕주의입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삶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한탕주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요즘 우리 사회에 이 한탕주의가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어요.
아, 네.
네, 특히 미래 시대인 젊은 층 사이에서 더욱 심각하다고 합니다.
그렇구나.
아.
네, 얼마 전에는 20, 30대 청년층 사이에서 일확천금을 노린 가상화폐 투자가 열풍이 불어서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된 적이 있습니다.
음. 아.
맞아요. 비트코인이 한참 열풍이었잖아요.
네. 비트코인 맞아요.
네.
네, 비트코인은 개인이 직접 돈을 주고받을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가상화폐인데 투자하고 나면 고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순식간에 열풍이 됐어요.
네.
네.
네, 정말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았는데 앱 분석업체 YG앱이 당시 2017년 조사 결과 비트코인 앱 이용자의 연령층은 30대가 32.7% 가장 많았고요.
와.
20대가 24%, 또 50대가 15%, 또 10대가 6.5%나 됐다고 합니다.
네. 음. 네. 이 초반에 투자한 사람들이 막 적게는 수억 원에서 많게는 수백억 원을 막 벌었다는 사례를 들으니까
어,
예.
막 정말 너도 나도 막 다 달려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비트코인 관련한 막 유행어들도 생기고 그랬던 것 같아요.
뉴스 봤어. 음,
네, 그런데 그 비트코인에 대해서 요즘은 들어본 적 없으시죠?
네, 거의 뭐 기사도 안 나요, 잘.
네. 음,
네.
네, 열풍이 불고 얼마 지나지 않아 폭락한 가격 때문에 또 한 번 사회를 놀라게 했었습니다.
음,
그리고 부작용이 만만치 않았어요. 24시간 손에서 핸드폰을 놓지 못해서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운 청년들이 속출하는가 하면 또 거액을 잃고 폐인이 됐다는 청년들의 얘기가 인터넷에 종종 올라오기도 했고요.
네. 음,
또 안타깝지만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사례까지 생겨났습니다.
아유. 네.
어.
돈을 잃은 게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사람이 완전 망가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한탕주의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노동욕구 저하, 건강하지 못한 투자 문화의 조성 등이 있습니다.
네.
즉, 투기로 돈을 쉽게 벌면 누구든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야겠다고 생각을 안 하겠죠.
음,
그러면 경제 활력의 저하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요.
네, 사실 저도 주변에 주식 투자에 중독됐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분이 있었거든요. 네, 한
네.
어,
번에 너무 많은 돈을 벌었다가 잃었다가 해보니까 10년 넘게 왜 이렇게 열심히 일했나 싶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리고 모든 일에 의욕이 없어서 본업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네.
네.
또 설령 이런 투자로 돈을 조금 벌었다고 하더라도 또 결국은 손해예요.
음,
쉽게 돈을 벌면 열심히 땀 흘려 돈을 버는 노동의 값진 가치를 잃어버리기 때문이죠.
음.
인생의 출발점에 서 있는 청년층, 그리고 가정의 기둥이 되고 있는 장년층에게 한탕주의는 그와 그의 가족 모두를 한순간에 불행에 빠뜨릴 수도 있는 가장 달콤하지만 위험한 꿈입니다.
네.
그렇겠네요.
네, 저의 멘토인 70대 스승님은 청년들이 모인 자리에서 강연하실 때 종종 바쁘면서 돈을 적게 주는 일이 가장 좋은 직장이다라고 이야기하세요.
아이고.
바쁘면서 돈을 <laughs> 적게 주는 직장.
어.
네. <laughs>
저 나쁜 사장님이라고 안 하나요, 그러면?
네.
요즘 세대들이 들으면 깜짝 놀라겠는데요. 요즘 친구들은 적게 일하고 많이 벌어라. 이런 말을 막 덕담으로 하기도 해요.
네, 다들 좀 어리둥절해하죠.
음,
하지만 그 속뜻을 듣고 모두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네.
모든 젊은이들이 꿈꾸는 여유 있고 풍족한 삶은 결국은 사람을 나태하게 만들고 자신을 믿는 마음으로 만듭니다.
음,
그래서 어떤 유혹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게 만들기 때문에 결국에는 가장 불행한 삶이 된다고 하는 거죠.
네. 음,
음,
하지만 바쁘게 살다 보면 부담을 넘으면서 성취감을 느끼고 또 보람과 함께 일이 주는 즐거움을 배울 수 있고요. 또 어려운 일들을 하면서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또 서로 돕는 마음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음.
네, 젊은 시절에 배우는 소통 능력과 함께하는 지혜, 그리고 부담을 넘는 즐거움은 인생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일이다. 이 70대
음.
아.
어르신의 지혜가 물질적인 풍요로움과 여유를 추구하는 젊은이들의 생각을 깨트리는 큰 가르침이 되더라고요.
네.
음.
그냥 젊으니까 열심히 일해라, 이제 고생해라 하는 게 아니라 딱딱 이유를 짚어주시니까 납득이 되네요.
음.
네,
네.
네.
나우루 공화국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나요?
음, 저, 나우루
나우루? 나우루? 나우루
네.
공화국?
공화국이요?
네.
네. <laughs> 저는,
한순간의 발견으로 큰 행운을 거머쥐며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일명 지상낙원으로 불렸던 나라예요.
아, 왜 저는 근데 모르겠죠? <laughs> 네.
네. <laughs> 호주 북동쪽에 있는 작은 섬나라입니다. 네.
어,
나우루 공화국은 1000년 넘게 외부 세계의 영향을 받지 않고 전통 생활 방식을 지키면서 평화롭게 살던 작은 섬이었어요. 그런데 100년 전에 이 섬에서 인광석이 발견되면서 완전히 상황이 뒤바뀌게 됩니다.
인광석이요?
인광석이요?
네, 알바트로스와 갈매기 등 바다새의 똥이 산호초 위에 수천 년간 퇴적되면서 인광석이 만들어집니다.
음,
그래서 나우루
음.
음.
공화국은 이 인광석이 섬 전체에 무려 5억 톤이나 가진 나라였던 거예요.
음.
저는 인광석을 처음 들어보는데 굉장히 비싼 광물인가 봐요.
좋은 건가요? 어디에 쓰는 건데요?
음,
네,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낯설어요. 인광석은 고급 비료의 원료로 쓰이는데요. 나우루 공화국의 인광석은 인산함량 100%라서 최고급 비료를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그 가치가 더욱 컸습니다.
음.
음.
네, 그 인광석을 수출하면서 1970년대 나우루는 1인당 국민소득이 미국의 1.5배가 될 만큼 부자가 됐어요.
아,
네.
1970년대 일이군요.
네, 그렇죠.
음.
그래서 국민들이 전혀 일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해외 유학과 의료비, 심지어 해외여행을 비롯해서 생활에 필요한 모든 자금을 나라에서 지원해 줄 정도였어요.
네. 아, 나라에서 지원이요.
네.
괜히 지상낙원이라고 한 게 아닌 것 같은데요. 그냥 삶 자체가 완전 복지인 거죠?
네.
그러게요.
네, 그렇죠. 뿐만 아니라 거리에는 고급 외제차가 즐비했고 또 가방 하나 산다고 해외로 쇼핑하러 갈 정도였다고 해요.
네. 아, 네.
와.
네, 그래서 집집마다 개인 비행기도 있고, 네, 우리가 한 번쯤은 이래봤으면 하고 꿈꾸는 상황이죠.
와. <laughs> 하고.
정말 개인 자동차도 아니고 비행기라니까 사실 상상이 잘 안 가요.
네. 네. 아, 전용기네요, 전용기.
네, 전용기네.
네.
네.
네, 모든 노동은 외국인 이민자들이 대신하면 되니까 또 식사 준비와 청소 등 기본적인 가사 노동도 할 필요가 없게 된 거죠.
아.
네.
그런데 이때부터 하나둘씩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 알겠네요.
네, 노동 없이 풍요롭게만 살다 보니 국민 80%가 비만이었고 또 당뇨병,
아이고. <gasps> 80,
아이고.
네, 성인병, 사망률 1위가 되게 된 거예요.
어우. 음.
그래서 또한 국민들은 일을 하지 않고도 충분히 풍족하니까 일을 하려는 의지가 없어집니다. 그런데 영원할 것 같았던 인광석마저 무자비한 채굴로 고갈되어 가고 있었고,
고갈이요. 그렇게 많은 양이요?
네, 인광석 채굴을 너무 해서 섬이 황폐되는 바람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땅이 되어버렸습니다.
와. 아,
아.
오랫동안 외국인에게 모든 일을 맡겨왔기 때문에 일을 하거나 생활하는 법조차 잊어버렸는데 지난 2003년에 나우루의 인광석은 공식적으로 고갈이 돼버립니다.
네. 아이고.
어떻게 됐을까요?
아, 그냥 뭐 나라가 망했네요. 네, 진짜 혼란스러웠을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모든 게 그냥 스탑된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음.
현재 나우루는 사람들이 요리하는 법조차 잊어버려서 옆 나라에서 배우고 있을 정도가 되었고요.
음.
아,
현재 국민의 90%가 실업자, 또 그나마 일자리를 얻은 근로자의 95%가 공무원이라고 해요.
아유, 네.
네.
더욱이 100년간 인광석 채굴을 한 대가로 고도가 낮아져서 이대로 가면 지구온난화로 가라앉을 위기에 처했다고 합니다.
음.
아.
와.
네, 1970, 80년대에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였던 곳이 순식간에 가장 가난한 나라가 돼버린 거죠.
음.
이 나우루 공화국의 비극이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꿈꾸는 일확천금의 꿈이 우리 인생에 가치 있는 것들을 잃게 한다는 거죠.
네, 정말 확실하게 보여주는 예시예요.
음. 그러게요.
처음엔 살짝 와 좋겠다 막 이렇게 부럽다 생각한 게 좀 무색해지네요.
네.
어,
네, 오늘 사연 속의 남편분처럼 많은 분들이 자신이 처한 어려운 상황을 복권이나 또 가상화폐를 통해서 한 번에 만회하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네.
네, 그러시지 말고 오늘부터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부터 조금씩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자신의 노력으로 극복하는 즐거움과 또 거기서 배우는 지혜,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며 함께하는 행복은 그 어느 무엇보다 바꿀 수 없는 인생의 소중한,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음,
네.
네.
네, 소소한 목표를 만들거나 1시간 이상 고민하기 같은 습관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한 번에 모든 것을 성취하려고 하지 말고 하루 한 번 산책하기, 하루 1,000원 아끼기, 이런 작은 습관을 만들어서 성취하는 즐거움을 배운다면 한순간에 행운을 쫓는 삶이 아니라 진정한 행복을 얻는 삶을 살게 되겠죠.
네. 음, 네.
그렇겠네요. 이런 습관을 만드는 것도 나름의 투자에 가깝지 않나요?
네, 그렇죠.
네.
투자는 사실 돈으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내일을 위한 진정한 투자는 자신만의 능력과 기술을 쌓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교류하며 얻는 지혜, 또 건강한 몸과 마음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작년 우리나라 국민소득이 3만 달러에 진입했다는 발표가 나왔어요.
네.
국민소득 3만 달러는 선진국에 가까운 금액이지만 우리의 마인드 또한 선진국이 되었을까요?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유함에 대한 기준도 다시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파트 평수나 차의 크기로 중산층을 가늠하고 또 경제적인 능력으로 그 사람의 능력을 평가하는 인식이 개선된다면 또 물질 만능주의, 한탕주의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네. 네.
네, 악기를 다룰 수 있는지, 또 스포츠를 즐기는지, 불법과 부정에 저항하는지, 정기적으로 받아보는 비평지가 있는지, 선진국들에서 말하는 중산층의 기준들을 보면서 물질적인 풍요만 채우는 마인드가 아니라 더불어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가치에 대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 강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강연을 듣고 두 분이 이야기를 잘 나눠서 일단 서로의 마음부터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부모는 자녀의 거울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부모의 건강한 마인드가 아이들의 건강한 마인드를 만드는데 내 마인드가 아이에게 그대로 전달된다는 생각을 하신다면 한탕주의는 당장 버려야겠죠.
네, 그쵸.
네, 그리고 가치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유라 씨는 오늘 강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네, 그 강사님 70대 그 멘토분 말씀하신 게 가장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네.
바쁘면서 돈은 적게 주는 일이 가장 좋은 직장이다.
돈은 적게 주는. 네.
전 반대로 생각했는데, 정말 또 강연 들으면서 이제 작은 것에 감사하고 또 그것에서 또 얻는 성취감을 좀 얻어야겠다.
네. <laughs> 그쵸?
그리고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생각이 많이 되는 강연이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쉽게 얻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노력으로 조금 조금씩 극복하고 얻어가는 것에 진정한 지혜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너무나 좋은 강연 감사드리고요. 또 두 분께나 청취자분께 많이 도움이 됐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마인드 스케치 두 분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네요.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히
네, 감사합니다.
네.
계세요.
이승희와 함께하는 마인드 스케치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아이유가 부릅니다. Someday.
언젠간 이 눈물이 멈추길.
이승희의 마인드 스케치 2부 꿈을 꾸는 사람들. 성공하려면 내면으로부터 다시 변화하라. 작가 스티븐 코비가 한 말입니다. 그는 성공의 조건을 내면에서, 즉 마인드에서 찾고 있는데요. 성공한 사람들이 가진 그들만의 특별한 마인드를 소개하는 꿈을 꾸는 사람들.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한번 태어나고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운명이죠. 그러나 각자에게 주어진 시간이 다 다르듯 시간을 사용하는 방법 또한 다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삶에서 종종 역경과 실패를 겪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모두 다른 대처를 하죠. 그중 끊임없는 적응과 수정, 그리고 변화로 대처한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영국의 기업가 리처드 브랜슨입니다. 리처드 브랜슨은 전 세계에 약 200여 개의 사업체, 5만여 명의 직원을 거느리고 있는 버진그룹의 창업자이며 최고 경영자입니다. 2000년 영국 여왕으로부터 기사작위 수여를 받았고 2002년 세계적인 경영 컨설팅 그룹 엔세추어 선정, 세계 50대 경영그룹에 선정됐으며 2006년에는 영국 피메일 퍼스가 선정한 영국 최고 영웅 5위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의 버진그룹은 영국인이 가장 좋아하고 존경하는 기업 톱3에 랭크되기도 했습니다. 불과 창업 47년 만에 성공 신화를 이룬 그의 삶은 어땠을까요? 1950년 런던에서 태어난 리처드. 집안은 그리 부유하지 않았지만 부모님의 높은 교육열로 사립학교에 다닐 수 있었습니다. 그는 선천성 난독증이라는 학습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는데요. 그것을 진단받은 것은 수년 뒤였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글을 읽고 쓰지 못해 수업을 따라가지 못하는 리차드가 게으르다고 생각했고, 리처드는 모든 시험에서 낙제해 늘 꼴찌 신세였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 회초리를 맞는 날도 많았고, 교장 선생님에게는 너무 멍청하고 게을러서 숙제를 못한다는 이유로 신체적 학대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리처드와 부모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꾸준히 글을 읽고 쓰면서 난독증의 불편을 조금씩 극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선생님들이 정의하는 올바른 방식들에 맞추기보다 자신의 방식으로 문제들을 풀려고 노력했습니다. 읽기로 많은 것을 배울 수 없으니 대신 반 친구들과 수업에 대해 이야기를 많이 했고 자신의 상황에 적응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과정 속에 리처드는 모든 분야의 문제에 창의적으로 접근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 덕분에 리처드는 9살 때 크리스마스 트리 묘목 장사를 하려다 실패한 적이 있을 정도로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이나 호기심이 왕성했습니다.
리처드는 중학교를 중퇴하고 스튜던트라는 학생 잡지를 만들었습니다. 또래 학생들의 글을 싣는 흔한 교지가 아니라 당대 유명 스타의 인터뷰를 싣겠다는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직접 수백 통의 편지를 쓰고 수백 통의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의 노력이 통했을까요? 일반 기성 잡지 인터뷰도 거부하던 세계적인 명사들이 그의 잡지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프랑스에 살아있는 지성 장폴 사르트르, 세계 청년 문화의 영웅 비틀즈의 존 레논과 롤링스톤즈의 믹 재거, 영화배우 바네사 레드그레이브 등 실로 쟁쟁한 인물들이 스튜던트에 등장했습니다. 잡지는 폭발적으로 팔려나갔고 당시 최대의 잡지 발행사인 IPC 회사가 리처드를 편집장으로 영입한다는 조건으로 잡지를 인수하겠다고 제안할 정도였습니다. 리처드의 버진그룹은 대부분의 기업처럼 업계 1등을 추구하는 기업이 아닙니다. 항공, 모바일, 음료, 금융, 미디어, 레저, 철도, 스포츠 등 수많은 업종에 진출해 있지만 그 분야에서 세계 1위를 달리는 독보적인 기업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것은 리처드 브랜슨의 리더십과 경영관의 영향인데요. 사업은 돈을 버는 것도 목적이지만 무엇보다 일이 재밌어야 한다. 즉 일도 재미와 보람을 같이 느끼면 최상의 결과를 내는 것이다. 나는 도전을 즐긴다. 그에게 수많은 도전은 돈을 버는 것보다 재미있고 즐거운 게 우선입니다. 이로 인해 그가 세운 수많은 기업들이 망하기도 했지만 리처드 브랜슨은 즐거웠기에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리처드 브랜슨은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납니다. 운동을 하고 가족과 함께 아침을 먹으며 스스로에게 다짐하죠. 오늘도 내가 좋아하고 재미있는 일을 하자. 실패는 하나의 학습 과정일 뿐입니다. 그 과정에서 비록 실패를 하더라도 좌절하거나 슬퍼하지 마세요. 실패는 단지 하나의 학습 과정이고 그 배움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것이니까요.
그림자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빛이 존재합니다. 그림자가 짙을수록 그 뒤에는 찬란하게 밝은 빛이 있죠. 우리 삶에 드리우는 캄캄한 어두움에 절망하고 있나요? 어둠에 갇혀 보지 못할 뿐 우리 뒤에는 항상 밝은 빛이 있습니다. 마인드 스케치가 여러분 곁에 항상 함께하는 그런 밝은 빛이 되고 싶습니다. 마인드 스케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이승이었습니다. 우리 또 만나요.